테슬라 Gigafactory Berlin이 공식적으로 생산을 시작합니다. 이것이 미국 브랜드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까요? 머스크는 테슬라의 50억 유로 규모의 공장에서 테슬라의 첫 독일산 자동차 배송을 주재하면서 춤을 보여주었습니다. 독일은 올해 유럽 매출의 25%를 차지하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2019년 11월에 기가팩토리 베를린의 팡파레가 울리면서 건설이 시작되었는데요. 미국 자동차 제조업체가 유럽 시장에 투자하는 경우는 상대적으로 드뭅니다. 폭스바겐, 피아트, 푸조 등의 전통차들이 산업의 여명기부터 그곳에서 자동차를 판매해왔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진입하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은 일이죠. 독일 로버트 하벡 연방 경제부 장관은 오늘이 특별한 날이라고 했습니다. 에너지 가격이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하벡은 석유 제품의 소비를 줄일 수 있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러시아의 석유로부터 독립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석유를 대체하여 전기로 에너지를 전환할 수 있는 것이 오늘의 좋은 상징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머스크에게도 기가 베를린은 전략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는 텍사스 오스틴과 함께 전기차 대량 생산업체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할 경우 볼보 및 미쓰비시 같은 유명 브랜드를 뒤로하고 폭스바겐과 동등한 생산 경쟁력을 갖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가베를린의 생산은 2020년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가속화될 예정입니다. 처음 6개월 동안은 약 3만 대를 생산할 수 있고 연간 50만 대의 자동차를 그곳에 배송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론의 마스터 플랜 3에서 테슬라의 장기 목표는 연간 최대 2천만 대를 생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더 많은 조립 및 배터리 시설이 필요하죠. 베를린을 둘러싸고 있는 브란덴부르크주는 관광업 외에 광업이 가장 중요한 수입원으로 경제적으로 낙후되어 있습니다. 기가팩토리 베를린은 석탄 생산지로 잘 알려진 그린하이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석탄 채굴이 단계적으로 중단이 되고 있어 새로운 고용 기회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석탄 대신에 50기가와트의 전력을 생산하는 발전소가 들어서게 된다면 환경보호론자들에게 유익한 것으로 여겨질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브란덴부르크에 오는 사람들이 많지 않지만 이 지역을 에너지 전환의 허브로 만드는 데 성공한다면 더 많은 일자리가 창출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낙관적입니다. 아이지메탈 노동조합 추산에 따르면 그린하이데에 있는 공장은 현재 2,000명 이상이 고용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궁극적으로는 12,000명을 고용하게 될 것입니다.
기가팩토리가 경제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에 유럽 국가들 사이에서 기가팩토리를 유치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있었죠. 그린하이데 건물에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배터리 셀 생산 공장도 포함이 될 것입니다. 머스크는 공장의 초기 단계에서 최대 100기가와트시의 연간 생산 능력을 갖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중에는 200기가와트시로 확장이 될 것이라고 했고요. 최종적으로는 독일의 다른 모든 공장을 능가하는 50기가와트의 배터리 전력을 생산할 것이라고 합니다. 2월에 독일에서 판매된 전기차 순위 20위인데요. 1위가 모델 3, 2위가 모델 Y로 테슬라 차량 판매량이 압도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건달이나 신탁자금 수익자, 대지주는 가족 재산으로 생활하지만 자신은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사람인데요. 금광주나 철도주 같은 자산주입니다. 자산주에게 변함없는 관심사는 부채를 청산하고 술값 외상을 갚고 나면 얼마나 남느냐는 거죠. 불량배, 불황자, 파산자, 해고 노동자, 실업자는 힘과 의지가 남아있는 한 모두 잠재적 회생주입니다. 기업의 임원처럼 급여가 높고 정기적으로 인상되는 사람은 대형 우량주입니다. 호텔과 휴양지 종업원, 여름 캠프 운영자, 크리스마스 트리 매장 운영자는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돈을 벌어 장기간에 어렵게 생활을 이어가는 사람은 경기 순환주입니다. 작가와 배우 역시 경기 순환주이지만 갑자기 재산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으므로 잠재적 고성장주입니다. 발명가, 소기업 경영자, 운동선수, 음악가, 범죄자도 모두 잠재적 고성장주입니다. 고성장주에 있는 사람들은 실패율이 높지만 성공하면 하룻밤새 10배, 20배, 심지어 100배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거액이 걸린 이혼소송에서 이기지 않는 한 하룻밤새 10배를 벌기 힘들지만 배 바닥을 청소하는 사람은 소설을 써서 제2의 헤밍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투자자들은 유망한 고성장주를 찾아서 비싼 가격에 매수를 합니다. 지금 당장 이익이 없거나 주가에 비해 이익 수준이 하찮을지라도 말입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기가팩토리 베를린이 테슬라의 잠재력을 보여주는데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